활동하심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꼬리를 내리는 거죠.
괜히
뭘
어떤 부분이요?
서로 저는 불필요한 불신을 서로 조장하지 않도록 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심해?
그 불신은
저는
뭘 조심해?
의원님이 조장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와, 세다.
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64일 동안 유가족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으시면서 무슨 불신을 조장한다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얼쏘!
김태윤 대표님 혹시 유가족이십니까?
저는 유가족 대표 협의회 그 공동대표입니다.
유가족은 아니시죠?
네?
예, 원래 노동운동가셨죠?
아니, 저는 저희 직장 동료를 대표해서 가족과 같은 직장 동료를 대표해서 유가족들 내에서 공동대표로 선임된 사람입니다.
자, 제가 기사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충북 지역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을 함께 이끌고 왔던 청주노동인권센터 김태윤 대표, 2022년 기사입니다. 본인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예, 노동운동가 맞으시죠?
노동운동가, 네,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2024년 8월 21일 날 민주노총 대회 당시 구호가 윤석열 퇴진 사회대전환 실현 대회 가서 연대 발언하고 오신 거 맞죠?
네. 네. 저는 가서 아리셀 참사와 관련된 얘기들을, 상황들을 공유하고 왔습니다.
네, 거기서 연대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하고 오신 거 맞죠?
당연히 감사하죠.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저희가 만난 정부는 빨리 장례 치르고 진상규명이 되지 않았는데 장례 치르고 산재보상 처리를 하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희망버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저희 아리셀 참사와 함께 같이 하면서 연대해주고 한 거에 대한 감사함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괜한 질문에 다 털리네. <laughs>
저는 김태윤 대표님께서 활동하시는 그 진위에 대해서 제가 문제 삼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활동하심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발 꼬리를 내리는 거죠.
괜히 서로
어떤 부분이요?
뭘 조심해?
저는 불필요한 불신을 서로 조장하지 않도록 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불신은
저는
뭘 조심해?
의원님이 조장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와, 세다.
<laughs> 김태윤 대표님께서 예,
전혀 저희 유가족 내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없고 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64일 동안 유가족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으시면서 무슨 불신을 조장한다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얼쏘!
저는 김태윤 대표님이 아마 제가 이렇게 말씀하시기 전까지 대부분 유가족이라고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하지가 않죠?
그건 벌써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아무 중요하지도 않은 맥락.
실질적으로는 대리하시거나 또는 유가족을 조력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유가족 대표입니다.
유가족을 조력하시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고 김병철님 유가족 대표로 공동대표로 선임돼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의 위임장이나 이런 부분도 그것도 하나 또 제출 안 하신 거 맞죠?
메신저를 공격하려고 그래. 아, 중요하지가 않아요.
아니요, 저희는 내부에서 선임서 다 작성했습니다.
제공은 안 하신 거 맞죠?
네?
제공은 고용노동부에 따로 주진 않으셨죠?
고용노동부에다 따로 그걸 줄 이유가 있습니까?
이유가 없지.
왜냐하면 조사나 이런 부분에 참여를 하게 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조사와 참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유가족들이 실제적인 고소와 고발을 한 상태이고 저는 거기에 그 실제적인 고발 대상이 아닌 부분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앉아. 올.
저는 김태윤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뭐 인터뷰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엄청 많이 하시는데 이게 어떤 부분은 본인이 그냥 노동운동가로서 하고 싶은 말을 하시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고
표정 봐.
아닌데요.
어떤 부분은 유가족을 정말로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으신 것도 있는 것 같고 두 가지가 모호하게 혼재돼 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아닌데요?
그거는 본인의 생각이 아니신가 생각합니다.
없습니다.
저희는 유가족 협의회에서 개별적인 독단적인 생각으로 임의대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laughs> 넌 네 생각이고.
모든 것들을 유가족들이 함께 논의하고 결정하고 그 속에서 함께 움직이고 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길림성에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흑룡강성, 산동성 뭐 대부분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이분들이 요구하시는 만한 것들도 꽤 있어 보이세요. 실제로 뭐 회사 측에서 무슨 이분들 비자 문제를 뭐 제기하면서 굉장히 잘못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잘 짚어주고 계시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보면 파견법을 이야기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아니 정말로 아무리 외국인 노동자분들의 그 유가족이라고 하시더라도 그런 부분을 왜냐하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타국의 법률이잖아요.
네. 네.
우리도 과거에 이제 파독 광부들이나 이런 분들도 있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독일 노동법, 독일 파견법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뭐 관심을 가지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의문이 조금 드는 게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왜냐하면 저는 신뢰는 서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신뢰는 서로 만들어야 됩니다. 고용노동부에서도 저는 조금 더 유가족분들을 믿고 조금 더 성실하게 많은 부분들을 수사를 공유하고 조금 더 이분들의 뭔가 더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거꾸로 김태윤 대표님도 거꾸로 혹시나 고용노동부에서 이렇게 유가족들을 거꾸로 오인하지 않게 하도록 그 신뢰를 쌓을 수 있는 행동도 저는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의원님이 참사의 원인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이 참사의 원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불법 파견이었습니다. 제조업의 직접 공정 라인에 허가받지 않은 파견업체가 들어가서 인력 공급해서 미숙련된 이주 노동자들이 실제 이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나고 참사가 난 겁니다.
오, 그렇지.
그런데 이런 고용 구조를 얘기하지 않고 참사를 얘기한다는 자체가 그거는 전혀 진상에 대해서 의원님이 전혀 파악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신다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그 의견에 대해서 제 그 의견이 무조건 틀렸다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네.
하지만 방금 말씀하신 의견은 유가족의 지위에서 하신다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아니요. 유가족들도 이것이 문제라는 것들을 처음에는 몰랐죠.
이야, 말 진짜 잘해.
당연히 몰랐는데 이런 부분들을 함께 얘기하면서 이 실제적인 참사의 원인이 불법 파견에서, 왜냐하면 유가족분들은요, 내가 어느 소속인지 어떤 유해 물질을 위험 사업장에서 일했는지를 전혀 모르고 일만 하다가 보셨잖아요. CCTV에서 그 출입구에 실제로 그 리튬 배터리들이 완성품들이 적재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안전교육이 됐다라면 그 폭발성이 있는 열폭주로 폭발해버리는 배터리 앞에서 일반 소화기를 들었겠습니까? 그런 안전교육이 안 됐던 거는 내가 어느 소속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원인이, 구체적인 원인은 불법 파견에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요, 유가족들이 우리가 60일 동안 싸워나가면서 알게 되는 과정이지, 제가 기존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유가족들한테 심어주진 않았습니다. 유가족들도 60일 동안 싸우다 보니까요, 이게 문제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와.
네.
추가 질의해서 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것도 저는 충분히 우리가 향후 논의해 볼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출입구를 많이 뚫어놓지 않아서 대피로를 충분히 확보시켜 놓지 않은 게 사고의 원인이라고 지적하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사고의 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우리가 논의해 볼 수 있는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닙니다. 수사 결과 못 들으셨어요?
제가 딴 거보다 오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왜냐하면 윤석열 퇴진 시위 이런 거 가셔서 이렇게 하시는
괜한 얘기 꺼냈다가 지금 탈탈 털리죠.
거의 안 갔습니다.
게, 아니 가셨잖아요.
아, 거기 가서 아리셀 참사 관련돼서 상황 공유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자꾸만 거기 갔다고 얘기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면 신뢰가 문제 이게 유가족을 도와주는 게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해할 만한 행동을 하시면 유가족들에 더 도움되지 않습니다.
아니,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거겠죠. 그게 왜 유가족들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왜 의원님이 하십니까?
국힘 너네들이. <laughs> 그러니까.
아니죠. 의원님들의 역할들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 판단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네, 이상입니다.
와. <laughs> 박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송구하고 죄송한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여러 가지 방금 우리 김태윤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서 잘 좀 저도 더 말씀을 앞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송구하대. 말 진짜 못해.
듣고.
<laughs>